잘 들어, 정지완.
아니, 저게 뭐야. 양쪽에서 저렇게 쏘는데 하나를 안 맞아?
아니야. 지금 주인공이 사각을 아주 잘 활용해서 총알을 피하고 있네.
사각은 무슨 날라다니는데?
아니, 날라다.
주인공 죽으면 영화 끝나니까 그렇지.
정지완, 너는 이 순간 네가 모든 걸 완벽히 다 볼 수 있다고 생각해?
응, 당연하지. 눈앞에 있는데 내가 왜? 음.
잘 들어, 정지완. 네가 잠자리가 아닌 이상 인간의 눈으로 모든 걸 완벽하게 볼 수 있다고 착각하면 안 돼. 모든 공간에는 다 사각이 있어. 저 영화 주인공처럼 그 사... 왜?
<laughs>